전라도와 충청도의 경계인 이곳, 금강과 용담호가 만나는 상류의 아름다운 섬바위가 아주 절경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선경이네.
<laughs> 경치가 너무 좋은데요.
자식들이 부모를 위해서 집을 줬다네.
네.
참 정말 부러운 일이야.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자식을 키우면 그런 자식을 얻을 수 있나.
<laughs> 부모의 입장에서. 그러게 말이야.
<laughs> 예전에 뭐 영화에서도 있었잖아요.
아,
이제 옛날에 좋아했던 여자를 위해서.
좋아하는 사람을 건축학개론?
네, 맞아요. <laughs> 건축가 가서 막 못 받고 우리가 다 웃었잖아요.
<laughs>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는 감동을 안 받고, 아, 저거 옥상에 난간 없으면 불법인데?
네. 그러니까 허가가 안 날 텐데.
<laughs> 허가 안 날 텐데?
막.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참.
그러니까 뭐 이렇게 경치 좋은데 땅을 이렇게 마련한 다음에 저를 위해서 집을 이렇게 막 설계해 주실 의향은 없어요.
아, 글쎄, 그거 노상도 설계 잘하는데 왜 나한테?
<laughs> 그런 사람이 땅을 마련해 주세요.
아, 내가 땅 마련해줄게.
그러면 이렇게 멋진 데를.
그렇지. 이런 땅 내가 마련해.
예.
이거보다 훨씬 멋있는 거.
그럼 이제 제가 해가지고 이제 드릴게요. 그러면 설계를.
그러면 나는 받을게.
네. <laughs> 아마 이제 CG로 멋진 집 이렇게.
하나 줘. 아, 노상이 져주는 게 아니고 CG로 해주는 건가?
<laughs> 그렇죠. 제작진이.
방송국에서?
그렇죠.
아, 그래. 그럼 감사히 받아야지.
참 싱거운 집입니다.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래요? 마음만 받으세요. 산 좋고 물 좋은 금산입니다. 이곳에 또 한 채의 선물 같은 집이 있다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 나오겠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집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예. 아, 서경화 소장님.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나와 계시고.
아, 동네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예. 원래 옛날부터 사셨던 동네.
제가 여기 살은 지 한 30, 한 2, 3년 됐어요. 온 지가.
그리고 여기서 계속 아버님 농사 짓고 계속 사신 거예요?
예.
아, 근데 자식 농사도 잘 지으셔. <laughs>
서울살이를 접고 내려온 자녀들과 조부모와 손주까지 3세대가 함께 사는 집. 지붕의 선이 주변 산세를 닮았다네요. 세대 차이가 많이 나는 3세대 주택 오손도손가에는 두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일명 부모님 존과 자녀 존. 함께 쓰는 현관이 둘을 연결하는 구조네요. 올봄 서울살이를 접고 귀향한 언니 서경선 씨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쓰는 이 현관을 지나서 처음 만나는 곳이 부모님 존의 거실입니다. 손녀가 사는 자녀 존은 부모님 존의 거실을 나가서 현관을 가로질러 반대편에 있죠. 계단을 올라가 마루를 지나면 자녀 존의 침실이 또 있습니다.
나란히 붙은 방 중 제일 끝방이 이댁 막내딸이자 건축가인 서경화 소장의 방이랍니다. 이 집을 설계한 분이죠. 앞으로 고향인 금산에서 건축가로서 두 번째 도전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볕이 뜨거워지기 전에 가족들이 다 같이 농사일을 하러 갑니다. 부모님이 더는 농사일을 못하게 됐을 때 이 땅을 떠날 생각도 했습니다. 심는 대로 잘 자라 어머니의 자랑이었던 이 땅을 팔기도 묵히기도 쉽지는 않았죠. 푸른 배가 달콤하게 익어가던 배밭. 배밭이 되기 전에 이 땅은 황무지였답니다. 부모님은 이 야산 아래 돌밭이던 이곳을 일구어서 배나무를 심고 거기서 수확한 달고 맛난 배를 팔아 사남매를 키웠죠. 그 나무는 베어 없어지고 그 과수원 한편의 아버지의 집도 사진 속에만 남아있네요. 지금은 이 땅만 남았습니다.
다시 묶어.
이게 안 끊어져.
가요, 이나 잘라라.
아, 됐다.
가져가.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만해. 그게 쏙 들어. 내가 해볼게. 엄마, 내가 해볼게.
아이고, 야, 야, 하나 또.
야, 나도 못한다고 옆에 밀려났어.
밀려났어?
응.
또.
엄마, 그건 엄마 하지 마.
아이고, 이걸 엄마 못하고.
딸들이랑 같이 일하니까 좀 답답하시겠네요. 어떠세요?
답답한 거 말도 못해.
죽 갔어?
근데 이제 좀 더 있어야, 그래도 한 2년은 지내야 농사 지는 거 조금 알 거예요. 지금 농사 지는 거 알으라 그러면 무리지.
3월달에 내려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답답하다고 소리 좀 그만 질러.
이렇게 한솥 밥 먹고 이렇게 같은 집에서 뒹구는 게 시작인데 이제 뭐 소리도 많이 지르고 그래야겠지.
<laughs> 많이 혼나고 있습니다.
예, 그랬어. <laughs>
<laughs>
그게 가족 아니에요.
네.
다시 뭉쳐 한솥밥 먹기로 작정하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집 짓기입니다.
야, 좋다 여기.
여기 이제 걸터 앉으실 수도 있고, 여기 이제 시골이니까
밖에 보이고,
수도가 있고.
항상 뭔가 손을 씻고 뭐 이런 게
예.
마을이 보이고, 틈으로는 예, 보이고.
필요해요. 마을도 보이고 누가 오나 이렇게 이제 여기 앉아서 얘기도 하고.
예. 이 루버는 일부러 치신 거죠? 이제 밖에서는 안이 잘 안 들여다 보이게.
네. 안 들어다 보이지만 또 이게 재밌는 게 이게 약간의 해시계처럼 해의 각도에 따라 이게 깊이가 달라져요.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예, 뭔가 막 리듬감이 생기고 뭔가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늘 좋고 풍경 좋고 아주 명당이네요.
이제 안에 좀 궁금한데 안에 좀 볼까요 이제?
네. 아내가 궁금하실 텐데 사실은 굉장히 건축가가 했다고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요게 필수입니다.
예.
시골에는.
아, 여기다.
네, 모기장.
현관 오른쪽 부모존은 주방과 거실과 침실, 화장실로 이루어진 단순한 구조고요. 그 위로 작은 다락이 얹혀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주방이랑 예, 연결이 되는구나.
바로 주방, 예. 여기가 부모님 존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저희 공동생활, 그러니까 같이 모이는 공간이 여기예요.
널찍한 평상이 제일 먼저 눈에 띄네요.
예, 그래 앉으세요.
아니, 평상 너무 편안해 보이시는데.
아니 여기 너무 안 가보고 싶은데요?
<laughs> 저희도 네, 앉아보고 싶은 평상인데.
그래, 그래, 앉으세요. 예.
앉아있는 시간보다 누워 계신 시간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 왠지.
여름에 여기 낮잠 자면 아주
예. 완전 시원할 것 같은데.
예.
이러면 안 되겠네.
밖에도 보이고.
낮잠만 자고. <laughs> 뒤에는 이제 남향입니다.
아,
네, 여기가 남향이고.
이쪽이.
이쪽이.
남향인데 지금 대추가 한참 열리고 있네요.
예. 아니, 대추가 엄청 실하게 달려.
네. <laughs> 평상은 저희 어머니께서 무릎이 많이 안 좋으세요.
예.
그러니까 일을 너무 오래 하시고 그래서 평상을 꼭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고.
어머니를 굉장히 배려를 많이, 막내딸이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느 딸이 제일 좋으세요?
얘 초등학교 1학년 때인데 여름 돼서 그냥 씩씩 땀을 흘리고 뛰어오더라고. 숨이 차가지고 왜 그렇게 숨이 차고 그렇게 왔냐 그랬더니 빨리 가서 엄마 일 도와주려고 빨리 뛰어왔대요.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예, 뭐 애들 네 명이 다 조그만 시간이 나는 것도 뭐 엄마 아빠 일 도와주려고 그렇게 토요일 일요일 여기 와서 일하고, 예, 그렇게 해서 이 땅이 얼마나 소중한가 걔들이 직접 느꼈어요.
일하고 어렸을 때부터.
예.
우리나라 옛날 어른들이 참
시골에서 온 택배만 받아먹은 자손들은 알 수 없는 마음이죠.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집 좀 더 볼까요? 여긴 부모님 존의 화장실입니다.
예, 턱이 낮아서 이렇게 다니시기가 쉽고 이런데 중간중간에 손잡이를 예,
예, 낮아서. 손잡이를.
사실 이게 사소한 것 같지만 욕조를 묻으려면 이 기초를 내려야 되잖아요.
내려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집 짓기 전에 엄마 생각 많이 했네요.
지가 나무 집을 지어주다 보니까 자꾸 엄마 아빠가 걸린대. 나무 집을 좋은 집을 지어주고 엄마 아빠가 언제 좋은 집을 지어줄까 싶어서 항상 목에 걸린다고 그러는데 그게 또 이제 <laughs> 앙금이 하나 없어질 것 같으니까 또 그것도 기분이 좋고.
아버지 어머니 늦게 좀 편하게 우풍 없이 그런 데서 이렇게 지내시게 와서 집을 지가 좀 설계해서 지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그런 걸 위해서 참 고맙구나 하고.
부모님 존보다 더 긴 이 부분이 자녀 존입니다. 단차를 높여 거실과 화장실 3개의 방을 두었죠.
이쪽이 저희 자녀 존입니다.
네.
<laughs> 짠 돼야 되는데.
아, 짱?
<laughs>
그러니까 시선이 이제 입체적으로 갈리니까 만약에 이게 그냥 같은 레벨이었으면 부엌하고 되게 간섭이 됐을 텐데 딱 독립적인 느낌이 진짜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독립적인 생활이 무너지면 이게 아무리 <laughs> 사이좋은 부모 자식 간이라도 서로 간에 이제 생활을 보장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힘들죠.
사실 이제 복도에서 여기는 공간이 조금 재미는 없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냥 여관처럼 방방방인데 이게 굉장히 기능적으로 저희가 개인적인 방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여기 그래도 또 이런
네, 중간에
네, 네.
중간에 작은 싱크대가 있네요, 또.
싱크대.
네.
아주
아, 여기서 뭐
여기,
독립적인 하나의 집이 또 되는 거네.
네.
예.
간단하게 여기서 또 뭐 식사하시고 그럴 수 있겠네요.
라면도 먹고 주로 세 끼는 저쪽에서 해결하고 여기서는 간식 정도.
예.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재미는 없을 수 있지만 굉장히 기능적인 공간이다.
아니, 근데 되게 재밌어요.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긴 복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런 공간 배치들이 부모님 두 분이 한 세트 한 분 있고 여기에 그 있는 분들이 예, 어느 방이 더 좋고 어느 방이 나쁘고 이게 없이 동등한 조건, 예, 그 대등한 조건으로 딱 배치를 했고 설계 자체가 되게 민주적인 설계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자녀들. 네. 네. 그러네요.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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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해석이 너무 훌륭하셔서 제가 민주적으로 설계했네요.
아니, 아니.
좁은 복도에 옷장까지 겸비한 건 이 미닫이문 덕택이죠. 그리 크지는 않지만 쓰임새 있는 방들이 오손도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대망의 다락을, 예, 궁금한 누구나 탐내는
다락이네요. 누구나 좋아하는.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다 좋아하는.
짜자잔. 어우.
아.
짜자잔.
야, 여기도 창이 크네.
독일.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머니.
네.
사람들은 왜 다락에만 올라가면 장난꾸러기가 될까요?
어머니. 예. 아, 여기 좋은데요, 여기? 아, 여기서 이렇게 항상 어머니를 감시하는. <laughs> 어머니가 뭐 하고 계시나 하고 감시하는 데구나.
아까 얘기했듯이 좋죠?
예, 여기 좋은데요?
네.
창도 있고 되게 좋아요. 아, 여기 다 탐내겠다, 아니다가. 제일 높은 방이니까.
네.
엄마 일 그만해 그랬죠.
아, 일 그만해. 1년에 한 번 올 때. 1년에 한 번.
이 오손도손가 옆에는 공사 중인 건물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건 두 자매의 일터가 될 곳이랍니다. 서경화 소장님이 요즘 매일 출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귀향을 마음먹었을 때 제일 큰 걱정은 일자리였죠. 공사장이라 심란하지만 이곳은 꽃차를 내리는 예쁜 찻집이 될 거랍니다.
예, 이 부분이 전부 다 전체가 카페에 해당하고 계단을 내려가면 저희 이제 사무소 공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시에서 내려온 거잖아요. 저희 언니 가족들이 내려온 거인 만큼 여기가 삶의 터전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경제 활동도 돼야 되고 즐겁게 일을 해야 되는 공간입니다.
어쩐지 말린 꽃이 많다 했더니 아, 이것이 다 꽃차군요. <gasps> 와.
꽃차를 먹게 된 건 이제 엄마가 요걸 키워서 보내주기 시작하면서 1년 동안 배워서 이제 그러면 우리도 먹고 다른 사람도 좀 마시게 해주자.
요거를 이제 딱 키워가지고 말려서 보내줬어.
저 제2의 직업이 되는 거예요, 이제.
손재주가 남달랐던 언니는 꽃차 소믈리에가 되는 공부를 했답니다.
이 차 덖는 과정을 제다라고 하는데 종류에 따라 덖는 방법도 수십, 수백 가지고요.
이 꽃들 때문에 어머니도 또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땅에 대한 애착심도 많고 땅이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예.
그래서 내가 죽기 전에 저 땅을 좀 예쁘게 꾸미놨고 땅한테 보답이랄까 좀 해놓고 죽는 게 그게 제일 보람이에요 지금.
너무 아름다운.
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저기 꽃밭이군요.
집 구경 제대로 하려면 꽃밭을 봐야겠죠?
리 세이지.
한번 따서 한 개 맡아보실래요?
예.
너무 좋아요.
이게 무슨 냄새가 향기가 나는지 이걸 넣어서 음료를 만들어서
예. 아, 체리 냄새 진짜 그러네.
네.
먹어도 맛있어요.
예.
향이 좋아요.
요거는 여기 하나예요.
예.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아, 꽃잎만 뽑아서? 아, 이렇게?
달다. 달다.
쌉쌀하기도 해요.
달다.
<laughs>
맛있죠?
이게 요새 그 단짠이라고 있잖아요. 단짠.
단짜, 네.
단짠이 달고 짠 맛이 되게 좋잖아요.
달고 짜고, 네.
근데 이거는 뭐냐?
쌉쌀하고 달콤하고
단쌉? 단쌉이네, 단쌉.
단싸?
쌉쌀한 거보다 약간 톡 쏘는 맛 같은 게 좀 있어요.
향이.
예.
그리고 뒷맛은 향긋하고, 뒷맛은 향긋하게 싹 날아가는 게 되게 좋은데.
이 많아서 그냥 전체로 먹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 이걸.
예. 아.
자, 하나 드시죠.
네.
예수까지 하시고.
이거 하나, 소장님도 하나 드세요.
저도 하나.
예. 차린 건 없지만.
<laughs>
하나 드세요. 맛있는데?
얘는 진짜 쌉싸름하다.
체리세이지도 먹고 마리골드도 먹고 오늘 꽃배 부르게
뽑아먹는 재미가 있겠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배, 주로 배.
생기셨네요.
없죠, 없죠.
그러니까요.
이렇게 먹어본 적 없죠.
이런 건 따도 돼요?
이럴 때 일을 도와주면 밥값은 하는 건가요? 꽃값을 하는 건가요? 네, 보기에 그림 같은 일이지만 이런 걸 평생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짝 보셔야 돼요.
상상이 안 가시죠?
과수원을 봤죠.
그걸 다 보셨을 거 아니야, 어렸을 때 고생하시는 거. 그니까.
고생하시는 거를 많이 봤는데 그때 본 거하고 지금 내려와서 본 거하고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니까.
이렇게 힘드신 거를 평생을 하셨구나.
그니까.
예.
돌이 있던 자리에 배가 있다가 이제 꽃으로 덮이는, 예, 아름다운 그림이 딱 되겠네.
부모님이 그래서 약간의 희망, 꿈이 좀 생기신 것 같긴 해요.
네.
어른들은 연세가 드시면 조금 본인을 놓게 되잖아요.
네.
놓으시는 게 아니라 계속 뭔가를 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저희도 궁금하고 사실은 어떻게 변할지. <laughs>
아니 근데 이 꽃길이 너무 좋아요. 요즘 그런 말 하잖아요. 누구한테 잘 되라고 얘기할 때 꽃길만 걸어라.
꽃게, 네. <laughs>
네.
저희 애들
걷고 있네. 걷고 있네.
맨날 꽃길을 걷는, 맨날.
진짜 꽃길이네요. 이 동산이 전부 꽃으로 덮이면 얼마나 이쁠까요? 그래도 살다 보면 고생스러운 때가 있겠지만은 아유, 집도 지었는데 뭔들 못하시겠어요. 이 집 이름처럼 오손도손 꽃만 키우지 말고 추억도 많이 키우는 그런 집 되세요.